오늘은 오래간만에 남해 보리암 한번 와봤습니다. 4월 초파일 바로 뒤 휴일이라
이렇게 보고 싶으면 내가 갔다 오고.
세상을 밝히는 연등이 수두룩 빡빡합니다. 예. 섬들이 많아가지고 view가 참 좋으네요.
이거 다 항이라고 하고 저기가
그렇지. 남해는 보리암, 여수는 항이라. 여기는 남해 보리암 되겠습니다. 보리암. 아침에 일찍 올라와가지고 선선하게 구경은 참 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.